기억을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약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약이 있습니다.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뇌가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몇 편 나누어서 강의를 하겠는데요. 인간의 뇌는 얼마나 많은 양을 기억을 할까요? 어떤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은 47억 권의 책도 뇌가 다 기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단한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기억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뇌가 기억을 잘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억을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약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그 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사실을 들었을 때 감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탄하느냐? 와, 아이고, 아뿔싸, 아차, 그래? 자, 와. 평상시에 우리는 이 감탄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인색한데 뇌는 그게 아닙니다. 감탄하는 순간 뇌의 의식이 일깨워져 가지고 기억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기억, 가장 놀랄 만한 기억은 무엇인가? 그것은 연애하는 여인이, 사랑받는 여인이 연애할 때의 그 기분, 그것이 기억력의 최고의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프랑스 작가 모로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했는데 상당히 신빙성이 가는 얘기입니다. 기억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기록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강의를 들었을 때 감동적인 순간에 좋은 자료와 좋은 느낌이 있었을 때 작가들은 메모를 합니다. 또 공부 잘하는 사람도 메모를 합니다. 기록을 하는데 그 기록이 사실상 뇌 속에서는 시냅스라는 뇌에 연결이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뇌의 기록은 시냅스의 기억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뇌가 기억을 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감각 기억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죠? 슥 지나가면 다 기억할 수 없습니다. 소리가 들리죠? 이게 무슨 새소리지? 슥 지나가 버립니다. 예. 뭐가 부딪혔어요? 이게 뭐지? 슥 지나가 버립니다. 감각 기억은 1초에서 2초면 사라지는 것, 순간 기억입니다. 순간적인 주의력이 들어가면은 과거에 경험했던 것이 순간적으로 연결이 되면은 요거는 2초, 3초. 요것을 보통 작업기억이라고 합니다. 작업기억이라는 것은 소리를 들었을 때의 소리의 단음이 4개에서 7개 정도 잠시 딱 정지된 상태에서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의 어떤 염이라든지 어떤 사물을 탁 봤을 때 잔상이 머릿속에 싹 그려집니다. 요 작업기억이 2, 3초 동안에 작업이 돼야 단순하게 지나가던 것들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갑니다. 단순 기억은 결과적으로 1초에서 3초 사이로 지나가 버리는데, 이 단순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 그거는 나중에 언제든지 회상 또는 검색해서 활용할 수 있죠. 얼마 전에 수능시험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비결을 잘 알면 공부가 참 즐겁습니다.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어떻게 가느냐, 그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감각 영역에서 이쪽 부분은 이제 생각하고 또 문장을 만들고 또 말을 만들고 그리고 동작을 만드는데, 이것이 시냅스 활동을 통해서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 이것을 영상으로 보면은 이런 그림이 됩니다. 이런 그림. 예. 이런 그림이 됩니다. 이쪽에는 감각. 예. 여기 이제 녹색 같은 것은 그 감정 같은 것, 또 해마 이런 것이 되고, 또 청각, 시각 이런 것들이 계속 우리가 작업 기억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장기 기억으로 되는 것은 결과적으로 뉴런들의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널드 헵이라는 학자가 이거를 얘기를 했는데, 조장희박사님이 이것을 function MRI 7T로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것을 낸 겁니다. 이것은 한국인의 최고의 기술이고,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조장희 박사님이 이렇게 찾아낸 겁니다. 우리가 뇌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 부분이 저장고입니다. 예. 이 저장고에 47억 권의 책도 기억할 수 있는 무한대한 기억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기 기억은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명시기억, 이거는 의식이 선명할 때 기억되는 것이 하나가 있고, 근데 이 명시기억을 또 두 가지로 나눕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일화기억이라는데 뭐 자주 안 들어보셨겠지만 일화기억이 뭐냐?
자신이 경험한 것을 기억하는 것인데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자기만이 아는 나만의 이야기, 그것을 기억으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자기만의, 어떤 데는 그 기억을 하고 웃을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수치스러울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상당히 불쾌할 수도 있지만은 그런 것과 연결을 시키면은 그러면 이게 장기 기억으로 가고 어떤 경우는 평생 안 잊어버리죠. 자서전적 기억이라는 그런 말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의미기억. 내가 일일이 경험은 하지 않았지만은 교과서를 통해서 선생님의 설명을 통해서 배워서 아는 지식, 이것이 의미기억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기억도 아, 이렇구나 감탄하게 되면은 그것을 더 확고하게 살아있는 기억으로 기억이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의식이 초롱초롱할 때, 주의를 집중할 때 하는 기억의 반대말로서는 암묵적 기억, 어두울 암자죠. 이거를 그래서 무의식적 기억이라고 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의지, 이런 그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도 기억이 되는 겁니다. 또 전두엽에서 생각하는 어떤 생각을 거치지 않고 또 설명할 수는 없지만 기억이 되는 것인데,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은 절차 기억이라 그러죠. 절차는 어떤 일을 처리하는 그 과정을 의미합니다. 일을 처리하는 그 과정은 반복함으로써 습득되는 것이 이 기억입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것, 뭐 골프를 치거나 또는 탁구를 치거나 배구를 하거나 축구를 하거나 여러 가지 운동 기술들은 계속해서 반복을 하죠. 그 반복을 통해 가지고 절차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 절차 기억도 반복하면 어느 횟수 이상 되면은 완전히 장기 기억이 돼 가지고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이거 안 잊어버리는 영구 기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이 뇌의 기능, 기억의 기능은 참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뇌과학에 대한 용어는 처음에는 생소하기 때문에 또 거부감까지도 생기는데, 오늘은 이 그림 도표를 보면서 우리 뇌 속에 기억이 어떻게 단계적으로 기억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의 기억의 구조, 감각 기억 그러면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뭐 시각, 청각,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시각은 파동을, 또 뭐 촉각은 접촉을 통해서, 맛은 음식을 통해서, 뭐 진동, 이런 것들 통해서 감각 기억이 주로 보면 1초에서 2초 되죠. 여기서 주의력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단기 기억이 2, 3초 형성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워킹 메모리, 작업 기억이 여기서 형성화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주로 부호화라는 거는 아주 쉽게 말하면 이제 언어화죠. 언어로 만들어지거나 안 그러면 수학 공식으로 만들어지거나 이렇게 됩니다. 이 장기 기억이 더 장기 기억되는 거는 자기가 경험했던 거 밤에 아침에 오늘 뭐 했지? 일기를 쓰면서 오늘 공부를 뭐 했지? 하면서 이제 회상 처리하면서 장기 기억이 굳어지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 이 장기 기억을 앞서 설명했듯이 명시적 기억, 암묵적 기억으로 이제 두 개로 나눠지죠. 명시적 기억은 기억, 의식이 초롱초롱한 의식적 기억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이고, 암묵적 기억은 무의식적 기억으로서 절차기억, 반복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기억입니다. 명시적 기억에서 사건, 사실, 사건은 일화 기억, 우리가 일기장 속에 자기만이 아는 그런 이야기와 함께 기억을 연결시키면은 그것이 일화 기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의미 기억에는 학교에서 교과서나 아니면 책이나 또 자기가 혼자 독서를 하든지 책을 의해서 학교에서 배우든지 하는 그런 것이 다 의미 기억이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해마와 시상과 2차 연합피질이 이렇게 연동이 돼 가지고 기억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일기를 쓴다는 것 대단히 중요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학교 공부를 하는데 반드시 주의력이 들어갑니다. 주의력이 있을 때 뇌는 의식할 수 있고 의식했을 때 기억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암묵적 기억은 다시 설명하지만은 이 선조체와 기저핵은, 선조체라는 거는 모든 운동, 모든 동작을 만드는 데가 선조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양쪽 측두엽에 있는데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각 자극이 돼 가지고 주의력이 형성될 때는 아, 이게 뭐냐? 그래서 감탄하는 거죠. 아, 이거 재밌다. 아, 이거 해야지. 의지적으로 억지로 해야지. 그런 순간에 이 뉴런이 이렇게 접촉이 되는, 여기 시냅스입니다. 여기가 1차적인 기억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2차적인 거는 이와 같이 복잡하게 복잡하게 이게 시냅스 망을 형성하면서 뇌 속에서 장기 기억이 되는 것은 이러한 시냅스가 망을 형성했을 때 그게 장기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 기억은 정말 중요한데 이것을 알아놓으면은 공부하는 것이 즐겁고 삶을 살아가는데 과거에 기억하지 말아야 될 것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됩니다. 기분 나쁜 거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의력을 형성해 가지고 아, 감탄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시냅스에 그게 기억이 돼 가지고 그 기억이 이러한 이제 회로를 형성해 가지고 장기 기억화 되는 건데, 그걸 이제 보면은 이런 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녹색 이쪽이 이제 그 해마와 또 편도체, 그리고 감정과 이런 것들이 여기서 발달되면은 이 전두엽까지 연결이 이렇게 되죠. 그 외에도 이제 베르니케 언어 영역 같은 것도 여기서 형성이 되고 의미 형성돼 가지고 앞에 브로카 영역으로 가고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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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여기 이제 40번, 39번 요 주변에는 이제 개념 같은 걸 형성해 가지고 앞으로 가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19번 같은 경우는 시각, 보는 것이 이제 계속 버무려내 가지고 기억이 작업이 되면 이 앞으로 가게 되고, 18, 19도 시각적인 영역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도 이게 물리적인 변화와 물리적인 시스템이 뇌 속에 만들어진다는 것, 이것이 발표된 거는 불과 몇 년 안 됩니다. 불과 5, 6년 사이에 이런 것이 이제 우리 조장희 박사님과 또 고려대학교 뇌과학융합센터에서 이거를 발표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삶 속에 이 기억하는 방법을 통해서 훨씬 더 즐겁게 생활하는데 이 기억하는 방법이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